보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타타타타 타이복입니다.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가족들은 지금 자고 있고 저만 남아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스마트키 분해입니다. 배터리를 교체할 때 스마트키를 분해해야 하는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요. 먼저 이렇게 수동식 열쇠를 뽑아주시고요. 이 수동식 열쇠를 사용해서 분해를 하시는 분이 있던데 이 홈보다 열쇠가 좀 더 두꺼워서 키에 데미지 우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자 드라이버로 분해를 할 건데 안쪽 홈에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를 넣어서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그럼 이렇게 갈라지게 되고요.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좀 더 벌려줍니다. 네, 이렇게 분해가 되었고요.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분리하실 때는 일자 드라이버로 이 아랫부분을 밀어줍니다. 자, 배터리는 이 모델명이 들어가는데 가까운 마트에 가시면 쉽게 구할 수 있는 배터리입니다. 결합은 분해의 역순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. 이 덮개도 다시 결합해 주겠습니다. 간단하게 스마트키 분해 결합 보여드렸는데 항상 fun driving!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